자, 그럼 닌자 용검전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오호. 야, 진짜 적들이 가만두지 않는구나. 죽었어. 아. 이렇게 죽이고. 야, 저걸 맞는다고? 너 왜 여기 있냐? <laughs> 누굴 죽이려고? 그럴 것 같더라. 아, 정말 너무하다. 어디로? 어디로? 아, 저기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체크포인트. 아, 저 뒤로 갈수록 쉴드를 깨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하, 이게 아닌데. 이씨. 이거 밟아야 돼. 오! 우와!
와. 여기 아닙니까? 아, 이거구나. 위로 눌러야지 또 잡던데. 체크포인트. 시작이야? 아, 이런 연출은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으! 으흐. 오, 오! 피가 많이 따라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으, 위험해. 뭐, 저 수리검 어디까지 가는 거야? 뭐? 해골? 어씨. 어려운데? 야, 오! 오! 어려워, 어려워. 어? 어디 가는 거야, 저 녀석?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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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런 식이야, 아주. 갑시다. 이제 알았어요. 너 왜, 이쪽이 맞을 텐데요. 이쪽이 맞을 텐데요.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다시인데, 이러면은.
주여. 세이브 포인트. 지랄 같다 아주. 일로 가야 돼? 얘 있어야 되네. 아, 이거 죽이면 안 돼. 에이 참. 야, 안 돼, 안 돼. 얘 죽이면 안 돼. 그러니까 그거예요. 얘 왜 여기 와 있어? 이거를 밟고 올라가야 돼. 네, 그렇더라고. 빨리, 빨리. 아, 이거 얘가 그러면 길을 뚫어주나? 이렇게. 아니, 그냥 충분히 혼자 갈 거리 아닌가? 아, 이게 지옥에서 온 괴수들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것들. 예로부터 닌자 용검전은 방어막이 최고였다. 멈춰. 뭐하는 짓이야? 전성 포탈 연 거야? 어째서? 깜둥이 배신자. 물러서라. 이미 늦었다. 절대로 문제 없을 거다. 내가 보증하지. 네가 그걸 어떻게 보증하지? 마물을 투항하게 만들어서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 <laughs> 미쳤군. 깜둥이 돌았구나. 이와 반대로 이제 난 완전히 깨닫고 말았지. 저 수장들은 놈들과 진장이 통하는 비범한 통찰력을 부여한다. 내가 힘에 뇌가 절여졌어. 저런 상태는 엄청 익숙하다고. 마지막 단계다. 문을 열어 슈퍼 전사들이 마신왕을 소멸하는 순간을 지켜보자. 조심해! 대체로 이런 최후는 악당이 죽죠. 죽거나 동화되거나. 그걸 총으로, 아이고, 되겠니? 한심하긴. 인간의 어리석음은 언제나 내 계획 실현의 기회가 되고. <laughs> 내 놈들의 세계는 이제 나의 것이다. 깨시지. 마신왕을 두드려 패주고 싶지 않아? 당연하지. 가자. 이게 마신왕이래요. 어우, 뭐야. 오, 이게 막본가 봐.
야, 이거 어렵다. 어? 와, 이게 뭐야? 이거 안 부서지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아. 저거. 아, 야, 저거. 이거 보호막을 어떻게 깨? 큰일 났네. 이거 못 깨는 거야? 어떻게 부셔야 되는 거야? 어디가 약점이야? 아! 아, 이걸로 깨야 되는구나. 아, 아깝다. 저거 어떻게 없애야 되지? 이게 아닌가?
아이고. 에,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지. 피가 너무 많이 나왔어. 어떻게 없애냐 이걸? 어? 어? 그냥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하는 게. 저거 뭐 부심체를 터트려야 되는 거 아닌가? 에이구. 끝까지 따라오네 저거. 아, 요거 딱 닿는다 요렇게. 아이고. 뭐야. 아이고.
오, 괜찮다. 끝내버려. 어렵네. 아, 2페이지야? 와, 대단한데 이거? 이 녀석은 죽지 않는 건가? 둘의 합체가 조금 짜증나기 시작하는군. 죽어라. 어따! 얘 분리됐어. 나를 떠나려는 건 아니지? 내 영혼이 내 신체로 돌아갔어. 아, 이제 분리됐구나. 와, 다시 재생했어. 이것은 내 구역이다. 나를 막을 생각은 접어라. 내 진정한 힘 앞에 벌벌 떨어라. 아, 이 녀석. 2페이지야. 이제 둘이 같이 싸우나? 포탈을 봉인하지만 이길 수 없어. 너는 수정을 파괴해, 겐지. 이 괴물을 두고 너를 이곳에 버리고 갈 순 없어. 땅거미 닌자를 동정이라도 하는 건가? 우리 중 한 명은 반드시 이 몬스터가 우리의 세계를 침범하는 걸 막아야 해. 내가 남게 해줘. 내 무능으로 인해 상황이 이 지경까지 악한. 아, 켄지 멋있다. 누구를 마계에서 탈출시켜 전송 포탈을 봉인하게 하겠습니까? 코모리를 탈출시켜. 겐지가 막아야지. 겐지를 희생시키겠냐? 그렇게 하겠다. 멍청한 생각은 집어넣어. 내 잘못이 아니야. 난 다른 건 바라지 않아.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거야. 와, 켄지 멋있다. 반드시 돌아와줘. 이 마계 전체를 휘잡아 놓더라도 돌아와야 해. 돌아갈 수 있을까? 켄지가 남고 코모리를 내보냈어. 당연하지. 기념품도 챙겨가마. 어서가. 포탈을 봉인해. 나왔어요. 와, 얘가 그 상태예요. 그 각인 상태야. 적들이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피도 안 따라. 절명 상태야. 켄지가 남았어. 포탈이 막혀. 고마워. 와, 진짜 멋있다. 어떻게 됐어? 아, 종장. 배수의 일전, 결사의 각오로 맞서다.
아, 이게 이렇게 끝나는 거야? 와, 미쳤어. 와, 제가 지금 조종하고 있어요, 이거. 돌아가는 거야? 자기가 왔던 길을? 와, 음악도 진짜 멋있다. 잘 만들었네, 닌자 용검전. 음악이나 컨셉 아트, 조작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한 게임 중에서 가장 수작인 느낌이 듭니다. 지난주에 시노비를 다 깨고 이번 주에 닌자 용검전 해봐야지 그랬는데 솔직히 조금 걱정이었거든요. 난이도 면에서 굉장히 어렵다는 말을 들어서. 근데 해보니까 어렵긴 해요. 네. 게임 자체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상한 게 아니고 조작감에 있어서도 그렇고 스토리 연출 이런 것도 꽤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장인가 봐요. 아, 돌아왔어. 어? 가족들이 다 있어. 하야부사 가문이잖아요. 넌 누구지? 켄지는? 아, 켄지가 못 돌아와서 어떻게 말해야 되냐? 이쪽은 쿠모리고 땅거미 닌자야. 우리 구역을 떠나는 게 좋을 거다. 당장. 나는 켄지를 도와주고 있었지. 더는 마신왕의 존재가 느껴지지 않는구나. 설마 마신왕이 하늘 협곡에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 켄지가 스스로 희생했다. 수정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 마음은 영원히 가둬놓기 위해 내가 그것들을 파괴했고. 스마나. 사과할 거 없다. 하야부사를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것이. 아, 그러니까 이게 정론이야? 아까 그 선택지에서 만약에 켄지를 살려보내고 쿠모리를 안에다가 남겼으면은 다른 이야기가 나왔을까? 그래도 모두를 지켜준 켄지가 자랑스럽군. 켄지가 희생했어. 돌아오나? 그리고 쿠모리, 너도 자랑스럽게 여겨라. 하야부사의 일원으로서? 원래? 그럴 리가. 이제 일원이 된 거야? 아니면은 와, 잘 만들었다. 재밌어요. 닌자가이덴 레이지바운드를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8시간 정도 되고요. 조작감이나 연출, 스토리 같은 게 전체적으로 다 좋았어요. 굉장히 잘 만든 수작인 것 같고. 이 보컬이네?
옛날에 했던 90년대 닌자 용검전 느낌이 났어요. 거기서 썼던 OST들도 중간중간에 나오고 그래서 괜찮았고 연출이나 스킬 기술 같은 것들도 괜찮았습니다. 레벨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어요. 다만 이제 중간에 낙사 구간들이 너무 많았고 거기서 죽으면은 다시 거기까지 가야 되는 그런 구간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화토폴 같은 개념들이 잘 돼 있어서 게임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짧은 시간 굉장히 즐겁게 즐겼고 시노비와 함께 복수의 참격 시노비와 함께 2025년 가을을 장식한 명작 타이틀이 아닌가 조심스러운 의견을 남깁니다. 네, 이상입니다. 닌자 용검전 레이지바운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そっと抱きしめて Feeling fly 遠ざかるかげろうは揺れる。僕らはただ戯れる風の中で。ほんの少しだけ時を止めて同じ夢を見ていたね。 Chasing a dream 地平線の彼方まで。それでも旅は行く。祈りを連れて。 We cast the flame 夜が明けてゆくよ。轟く運命をそらさないで。もつれた鼓動が in the dark さまよう因果。その手を伸ばしてきっと導いて Through the star 染まりゆく影さ眩しい君の声が響く果てしないメロディー。重ねた記憶がほどけてゆく甘い香りを残して。遠ざかるかげろうは揺れる。僕らはただ戯れる風の中で、ほんの少しだけ時を止めて同じ夢を見ていたね。
에필로그 같은 게 있을련가? 없네요. 아, 시크릿 스테이지도 하라 그러네. 옛날 닌자 용검전 복장이 해금됐습니다. 이상입니다. 닌자 용검전 레이지바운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